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 텃밭에 고구마 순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고구마는 이 뿌리를 주 간식거리로 남녀 모두 좋아하는 그런 식품이죠. 근데 오늘 소개할 부분은 이 고구마 순과 잎에 대한 그 효능 및 그 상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고구마는 이 순과 잎에 그 영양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. 그래서 이 순과 잎은 버리지 마시고 그 첫 번째로 고구마 이 순, 즉 줄기는 이 고구마 순에는 고구마보다도 더 많은 비타민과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칼슘과 칼륨은 골다공증, 고혈압에 좋은 효능이 있고 변비나 피부 면역력, 또 눈 질환이나 안구 건조증, 백내장 등에 좋은 효능이 있으니까 이 나물로 또 김치 담아 먹기도 하고 반찬으로 찌개나 국거리 등에 껍질을 약간 벗기고 드시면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이 줄기 끝순, 새순, 붉은 부분은 더 효능이 좋습니다. 또한 두 번째로 이 고구마 잎은 주로 버리는데 버리지 마시고 이 잎에는 눈에 좋은 루테인 성분과 베타카로틴 성분 등이 풍부합니다. 그래서 백내장이나 눈질환, 안구 건조증, 뼈 건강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특히 고구마 속에 들어있는 칼륨이 이 잎에가 세 배가 더 많고 철분은 열한 배, 베타카로틴 성분은 이백 배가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고구마 잎을 버리지 말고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이 고구마 잎에는 이 식이섬유 등도 풍부해서 위나 장에 특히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이 먹는 방법은 다양한데 나물이나 무침, 김치 등 다양하니 식용을 하는데 가장 간편한 방법은 이 호박잎을 쪄서 쌈 싸서 드시듯이 이 고구마 잎을 쪄서 쌈을 싸 먹는 것이 가장 간편한 방법입니다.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한국식품과학회에서 연구한 내용인데 고구마 줄기 효능 관련 실험에서 클로로겐산을 섭취하자 간의 지방 축적 또한 억제하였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즉 풀어서 얘기하면 이 줄기와 잎을 드셔도 간 건강에 좋습니다.
평소에 장이 안 좋으신 분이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에게 추천을 드리고, 항암이나 노화방지, 눈 건강, 피부나 다이어트, 뼈 건강, 빈혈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간식거리로 좋은 고구마 그 순과 잎에 대한 효능과 먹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